뭐야 산수기 어디갔어 얘어디있지아 저기있다 뭐야 어딨냐 너 팍! 어우씨 깜짝이야 ㅎ ㅎ ㅎ 왜 놀래 뭐야 왜저 뒤에서 와 <laughs> 우리 산수기 미리 배치시켜놨어 저기 아 내가 오늘 뭐할줄 알고 저번에 놀이동산 한다며 놀이동산이랑 대성당중에 고민한다 그랬잖아 아 그래? 왠지 놀이동산 할것 같아서 이미 보내놨어 이 자식 내 마음을 다 읽어버렸군 <laughs> 음 맞습니다 오늘은 이제 놀이동산을 조금 만들어야겠지 이제 이거 좀 가려줬으면 좋겠어 미완성 작품 <laughs> 어? 이거 그한 그냥... 번만 더 해도 되냐? 아 절대 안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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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은 뭐할 거냐면은 이제 놀이동산을 딱 하면은 이제 주변에 이렇게 딱 성곽 같은 게딱 둘러져 있잖아 이 거거를 딱 두르고 두르는 작업을 하고 내 놀이동산의 첫 건축물로 드디어 동물원을 만들 겁니다. 갑자기 저 말을 좀 일단 이제 한 곳에 정착을 시켜야겠어. 저 산수기를 아니 저 산수기는 동물원에서 뛰쳐 나갈 걸? <laughs> 근데 내가 보기에는 성벽 두르고 지쳐가지고 나 다음에 할래 이럴 것 같은데. <laughs> 어왜어왜 그러는 생각이 들까? 내 체력이 버텨줄까 과연? 자 일단 벽을 한번 둘러보자. 오, 오 좋아. 드디어 덮었어. 어, 드디어 덮었어. 조금 살짝 여기서 비행기 날아갈 것까지 생기긴 했지만. 오, <laughs> 어, 드디어 덮었어. 지렁이 없어졌다 드디어. 아, 만족스러워. 아, 아 좋아. 사기 만드는 내내 신경 쓰였거든. 쏭 <laughs> 구멍도 좀잘 가려줘. 이것도 한번 가려볼게. 기다려봐. <laughs> 어, 그, 그래요. <laughs> 뭐지? 뭐야? 뭐야? 왜 용암 설치해? 뭐하는 거야? 파크모의 따뜻한 물? 저기 산수기 중다 산수기 중다 산수기 중다 산수기 중다 오! <laughs> 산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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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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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바꿔 뭐 하는 거야 너야이걸 어떻게 정확하게 산수기 있는데 와 어, 이거 와너 어, 나네 아니 이걸 어떻게 정확하게 걸 산수기 있는데를 어렵지 검찰의 실패군 근데 사실 이 산수기 저항 오 걸려 있을 때 절대 안 주고 말 저항도 걸어놨냐? 지금 걸라고. 아니, 오케이 okay. 이 산수기는 이제 죽지 않아. 자, death. 삼백 쌍. 뭔 소리야? 노리동산 300 삼백 쌍. <laughs> <laughs> 네가 보기엔 <보기에는> 어때? 싼거 <laughs> 맞아? 좀 좁다. 아 일단 좁 좁은 것도 좁은 건데 야 성벽이야. 우리 노동산 벽이 이게. <laughs> 광장 하나 더 만드시게? <laughs> 아니야 여기서 이제 그 구간 구간마다 이제 뚫어가지고 옆에 다르게 또 만들 거야. 그러니까 광장 만드실 거냐고. 호. 아니야 그래. 광장 아니야. 성벽을 어떻게 만들지? 그냥 네모 나게 성벽 을 만들까? 놀이동산처럼 만들면 돼. 정말 어렵군. 녀석, 우리가 가던 놀이동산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생각해 보렴. 우리가 가던 놀이동산? 녀석 롤러코스터만 탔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었구만. 주변 환경 그런 건난 신경 쓰지 않아. <laughs> 관심 좀 가져 이 자식아. <laughs> 아니, 애초에 지렁이 가려지지도 않았잖아. 어, 이제 가리네. 지금 가리고 있어. 좋아, 좋아. 이건 이제 고대 유물처럼 남을 거라. 여기는 100점 중 99점을 주도록 하지. 좋아, 이제 나머지 1점만 채우면 되는군. <laughs> 이제 1점으로 놀이동산을 만들면 돼. 좋아, 지렁이를 가렸으니 거의 다 했다. 이거 뭐야? 이거 어때? 멋지지? 어디 던전 들어가니? <laughs> 뭐야 이거? 아니 이제 딱 나와가지고 약간 여기서 이제 싹 나오면서 이제 음 놀이동산이군. 이런 이런 멋있는 문양이 있다니 이런 거지 딱. <laughs> 아니 멋있는 문양이라 보다는 놀이동산에 와서 이거면 딱 보는 순간 어우 잡해. <laughs> 차라리 저어도야좀 알록달록하게 해줘라 좀. 알록달록하게? <laughs> 이 블럭이 이게. <웃음> <웃음> 이 쓰고 싶었지, 이 블록 어, 예쁘지, 생쁜거잖아 아, 이 놀이동산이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 그래 그래? 그, 그, 어, 그거 집어넣어 그 블록 뭐야, 그거 마음대로 해라 <laughs> 야 진짜 <와>. 못생겼다 <laughs> 어, 내가 봤던 문양 중 제일 못생겼어 <웃음> <웃음> 이쁜데? 아니, 그러니까 놀이동산이랑 뭐 어울리냐고, 이게 그래? <laughs> 파쿠모의 세상 이해할 수가 없어. 얼굴 있는 것 같은데 완성되고 나면 아마 이것도 하나의 하나의 그 하나의 구조물로서 녹아들지 않을까? 일단 한번 해봐. 그래. 아 파쿠모의 놀이동산 기대가 되는구만. 벌써 심상치가 않아. 심상치가 않지. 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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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야 아니야. 뭐야? 산수기 위치 옮겼네? 여기 있으면 안 낀기겠지. <laughs> 다시 어 성벽 설치했을 때 낀길거를 낀길 확률을 아주 그냥 제로로 만들어 버리겠다. <laughs> 여기 있으면 안 끼겠지. 여기 있으면 네 구조물이 파괴되는데. 아니 근데 어차피 저항도 걸어놨다네. 그래도 낀기면은 뭔가 안된산수가 막... <laughs> <laughs> 음, 그렇구만. 제로인데 제로? 빈전이 없냐 왜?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데 이거? 아까 봤던 거랑 똑같지 않아 이거 벽만 못생긴 벽만 있어 여기 <laughs> 아니 옆으로 이제 여기 성벽 이렇게 동그랗게 두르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두두두 해가지고 약간 그냥 좀 뭐라 그래야 지 자연길 따라가는? 그런 느낌을 만들려고 설치를 했거든? 너무 이상해서 지금 다 지웠어 <laughs> 또다 지웠어? 어. <laughs> 아 오늘 24시간 녹화하자 아 오늘 내 이거 야 이거 편집하면은 한한 시간 영상 나오겠다 야큰났다 이제. 아난 어, 자러 갈게. <웃음> <웃음> 니 잠에는 내 전화 해가지고 깨운 니 메트칠 때마다. 무음으로 해 놓을 거야. 집찾아 가야겠다. 관리사무소 얘기 하나 해야겠다. <laughs> <laughs> 내 잠에 문 두들기면 모모가 날 반겨줄 거라. 경찰 불러야겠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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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 그만해. <웃음> 그만해 어디까지가. <laughs> 아.. 친구 사이로 다져진 경찰 이야기. <laughs> 아 일단 일단 계속 만들어보자 일단 버튼 만드시라요 버튼 버튼 안 된다요 <웃음> <웃음> 와 어, 뭐야 뭐야 내가 상상했던 그림이랑좀 많이 다른데 <laughs> 뭘 원하는 거지 야 근데 뭐가 멋있다 되게야 근데 뭐가 오 뭔가 어잘 하면 미쁠 것 같은데 오 오 기다려봐 이거 좀 꾸밀 맛이 날것 같아 기다려봐 <laughs> 내 센스를 동원해본다 여기 청동원한다 센스 어 뭔가 뭔가 어좀 되게 날개 느낌 날것 이거 되게 오 뭔가 느낌 있어 어, 뭔가, 뭔가 뭔가 느낌이 있어 좋아 기다려봐 뼈대가 만들어진 느낌이야 어 좋아 기다려봐 <laughs> 왜 파피 빨간색이지 <laughs> 불타는 정열의 불꽃 무 <laughs> <뭔> 소리야 <laughs> 아 불꽃이었어 이거 불꽃 불꽃 불꽃이 되게 일정하게 난다. 이게 뭐지? 어. <laughs> 불꽃이라매 불꽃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이거 살짝 두건을 옆으로 벗어놓은 것 같은 느낌? 아니야. 그 어떤 것도 아니야. <laughs> 오. 그건 어, 뭐야? <laughs> 어야 잠깐만 기다려. 봐 잠깐만 뒤돌아 있어 봐. 재밌는 거 생각났어. 어 그래. 뭔가 뭐, 분위기 좋قص이 나는 거 같은데. 돌아봐도 돼요. 이게 뭐지? 왜 이렇게 똥이 몇 개야, <laughs> 하나. 네. 다섯. 6. 7. 8. 9. 10. 요아 13똥. 13똥. 왜 네가 만지고 보니까 똥의 형태가 보이디? 어 검은 색깔로 보니까 똥의 형태가 보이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결국엔 똥덩어리다 그거네. 어, 뭔가 뭔가 있, 있잖아. 딱 무늬 같은 거 처음 처음에 뼈대가 세워졌을 때 무늬 같은 거. 음. 오 이거 조금 잘 다루면은 이쁠라나 색깔 채웠을 음. 때. 오 형태 좀 잡히나? 사암 블록으로 바꿨을 때. 아 똥이네. <웃음> <웃음> 결론 똥이네. 똥이었어. 아넌 똥이야. 어 되돌아왔어. 되도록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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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뭔가 미묘하다 아이. 맞지? 아까 그 사암보니까 살짝 미묘하지 않냐 느낌이? 아야 자꾸 똥이 머릿속에서 잊어지질 않아 <laughs> 그냥 똥인데? 검은 똥인데? 산똥 그러니까 나 아니 딱 모양을 처음 보고 이제 뭔가 머릿속에 번뜩 딱 스치는 거야 그래서 어? 사암을 설치하면 약간 해볼까 싶어서 했거든? 역시는 역시였어 똥 이건 아닌 것 같아요 <laughs> 지우냐? 이건 아닌 것 같아 또 지워? 와.. 또 지웠어 이곳에 대체 남는건 무엇인가 원래 <laughs> <laughs> 창작의 고통은 아픈 법이라 아.. 멋있는 말로 포장하지 않아도 돼 <laughs> 일단 뭔가 해보고는 싶은거지 지금? 응 음, 뭔가는 해보고는 싶어 지금 어 뭔가 개성이 있는데 아니 아까랑 다르게 뭐지 이게? <laughs> 살짝 구부러진거 같은데 아까거에서 <laughs> 이거 음, 또뭔 수작을 또 부리려고 <laughs> 좋아 <웃음> 어이 바닥 한 개씩 더 해주자 좋아 좋아 <laughs> 완벽해 와, 역시 넌내 마음을 너무 잘 알아. 역시 너는 너무 더러워. <laughs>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말농장을 생각하고 만든 건데. 아, 말농장 어떻게 해야 해요? 그림이 좀 놀이동산 같은 느낌이 날까? 애초에... <laughs> 또 없앴어! <laughs> 야 오늘 없애다가 끝내겠는데 이거? 야 이거 어? 진짜 나 잠깐만 너 지금 녹화 몇 분째야 지금 야 녹화 지금 1시간 반, 2시간 다 돼가는데 나 아직 아무것도 한게 없어 2시간 <laughs> 건축물 지렁이 막은 거어 지렁이 막은 거 <laughs> 그리고 병면야나 진짜 이러다 오늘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? 뭐라도 좀 해봐 기다려봐 일단 좀 열심히 해볼게 오도나우스 만들어. 데라라란테. <laughs> 데라라라레. 야, 저 앞에 있는 내 숙보다 잘 만들었다. 야. 땅 <laughs> 쪽으로 이렇게 딱 펼쳐져 있으면 되게 이쁘지 않을까? 그래? 그럼 해 봐. 얘들아, 한번 해 볼게. 차. 음? 이게 과연 진짜? <웃음> 놀이동산인가? <웃음> 이게 뭐지? 약간 기차 같이 생긴 것 같기도. 하고. <laughs> 아니 그거 인공위성? 야 이거 인공위성처럼 생겼다. 야 인공위성인가 이거? 완전 오. 인공위성처럼 생겼는데? 어. 쩔어 이걸 노린 건가? <laughs> 아 이거를. <laughs> 좋아 결정했어. 잠깐만 기다려봐. 아 맛보를. 나는 지금 너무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. 갑자기 내 파크 모랜드 최초로 정말 1미리의 오차도 없는 정말 완벽한 건축물이 탄생했어. 뭐가 아무것도 한게 없는데? <laughs> 그 이름 바로 시렁이 가림막. <웃음> <웃음> 그래서 외각은요 못하겠어. 포기했어? 못 따겠어? 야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지금 오늘 못 하겠어 이거 아니 이게 내가 아까 전에 성곽 두르고 동물원 만든다 그랬잖아 어 근데 지금 녹화 지금 3시간째거든 <laughs> 이거를 내가 도저히 성곽을 만들고 동물원을 하려니까 이게 자꾸 성곽에 그게 꽂혀가지고 뭘못 하겠어 지금 그냥 그래서 다음에 동물원을 만들고 놀이동산을 만들어가면서 그냥 그 주변을 두르는 식으로 바꾸려고. 음 먼저 일단 안에 내용물을 먼저 만들겠다. 어, 내용물을 먼저 만들겠다. 이거 <laughs> 오늘 정말 완벽한 건축물이네. <laughs> 정말... 이거 솔직히 이때까지 만든 것 중에서 제일 잘 만든 것 같아. 지렁이 가림막. 완벽한 야, 가림막이야 쩌로. 나는 만족해 아 나도 정말 만족해 1mm예요 그런 1mm의 오차도 없는 완벽한 건축물 아니야 이쪽 벽면에는 완벽한 <laughs> 오차가 있는 것 같아 100%의 오차가 이거는 99.5%그래서 <laughs> 끝이냐? 일단 끝이기는 한데 나 진짜 진짜 못하겠어 오늘은 진짜 또 안되겠어 나 지금 힘다 빠졌어 <laughs> 난 너무 피곤해 일단 뭐 실패도 있는 법이죠 사람이 언제 언제나 성공만 하고 살겠습니까? 너무 완벽한 실패인데? 아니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잖아 완벽한 실패는 나중 완벽한 성공의 어머니가 될 거라. 아 맞다 나 그래서 고민이 하나 있어 오늘 영상 제목 뭘로 해야 되지? 놀이동산 외곽이라는데 이거를 과연 외곽이라고 할수 있을까? <웃음> <웃음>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건축은 여기서 끝이고 하. 자 파크모랜드 샵11 노류동산 외곽.